하루 종일 기운이 없어서 아무것도 하기 싫고 계단만 조금 올라가도 기운이 쭉 빠질 때 있으시죠. 그냥 피곤한 거겠지 하고 넘기지만 문제는 며칠, 몇 주가 지나도 회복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다가 뒤늦게 병원에서 큰 병을 발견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기력이 떨어진다는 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몸이 우리에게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방치하면 면역력 저하는 물론 심장, 간, 혈관 질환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기력 저하의 위험 신호 세 가지, 그리고 기력을 빠르게 회복시키는 특별한 음식까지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 피곤함이 단순한 일시적 증상인지 아니면 위험 신호인지 스스로 구분할 수 있게 되고 지금 당장 기력을 끌어올리는 방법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 신호입니다. 바로 기립성 저혈압입니다. 앉았다가 일어나거나 누워있다가 일어설 때 갑자기 눈앞이 핑 돌고 어지러우면서 몸이 휘청거리는 증상이죠. 이게 왜 위험 신호냐면 우리 몸의 혈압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자율신경계의 기능이 저하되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기력이 떨어지면 이 자율신경의 힘도 같이 약해져서 갑작스러운 자세 변화에 혈압이 미처 대응하지 못하고 뇌로 가는 혈류량이 순간적으로 부족해지는 거죠. 이 증상을 가볍게 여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순간적으로 의식을 잃고 넘어지면서 골절이나 뇌진탕 같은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께는 낙상이 정말 치명적입니다. 평소 이런 증상이 있다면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이에서 삼 초 정도 여유를 두고 천천히 일어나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분과 미네랄을 보충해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수면장애입니다. 역설적이게도 몸은 천근만근 피곤한데 막상 잠자리에 누우면 정신이 말똥말똥해지고 잠이 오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몸에는 낮에 활력을 내게 하는 코르티솔이나 도파민 같은 낮의 호르몬과 밤에 깊은 잠을 자게 하는 멜라토닌이라는 밤의 호르몬이 있습니다. 기력이 극심하게 떨어지고 스트레스가 쌓이면 이 호르몬 분비의 리듬이 완전히 깨져버립니다. 밤이 되어도 낮에 호르몬이 계속 분비되니 몸은 쉬고 싶은데 뇌는 각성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피로가 회복되지 않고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약해지며 염증 수치가 올라갑니다. 결국 피곤해서 잠을 못 자고 잠을 못 자서 더 피곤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이 가장 중요합니다. 늦은 오후 카페인 섭취는 피하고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는 등 자신만의 수면 루틴을 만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신호는 다리에 힘이 빠지고 후들거리는 증상입니다. 특히 의자에 앉았다 일어설 때 다리가 내 마음대로 버텨주지 못하고 전신에 힘이 쭉 빠지는 무력감을 느끼는 경우입니다. 이는 우리 뇌에서 근육으로 보내는 신호가 약해졌다는 증거입니다. 기력이 부족하면 신경전달 물질의 생성과 전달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뇌에서 다리야, 일어나라 하고 명령을 내려도 그 신호가 근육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니 힘을 제대로 쓸 수 없는 거죠. 이 상태가 지속되면 근육량이 빠르게 감소하는 근감소증으로 이어질 수 있고, 약해진 근육 대신 관절에 무리가 가면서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다리에 힘이 없으니 낙상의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이럴 때는 무리한 근력 운동은 피하시고 가볍게 걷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으로 몸의 전반적인 순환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해 근육과 신경에 영양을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위험 신호를 잠재우고 바닥난 기력을 효과적으로 채워줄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평소 단백질과 수분을 잘 섭취하는 것도 좋지만 빠르게 기력을 보충해야 할 때 효과가 좋은 음식은 장어와 흑염소입니다. 장어는 회복의 비타민이라 불리는 비타민 A와 E가 풍부하고 두뇌 건강과 혈액순환에 좋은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같은 불포화 지방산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이 가득합니다. 예로부터 간 기능을 돕고 피로를 푸는데 최고의 식재료로 꼽혔죠. 그런데 장어를 구이나 탕으로 드시면 소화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진액 형태로 섭취하면 소화에 드는 에너지를 아낄 수 있고 장어의 좋은 영양 성분들을 몸에 훨씬 빠르게 흡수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흑염소는 동의보감에도 허약한 사람을 낫게 하고 기력을 돋운다고 기록되어 있을 만큼 전통적으로 기혈 보충에 탁월한 식품입니다. 특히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지 못하는 필수 아미노산과 철분, 칼슘, 아연 등 핵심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특히 흑염소는 치아가 약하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진 어르신들께 진액 형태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영양소의 체내 흡수율, 즉 생체 이용률을 극대화하여 적은 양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장어와 흑염소 진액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지치고 약해진 우리 몸, 특히 노년층의 기력 회복에 최적화된 맞춤형 보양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몸이 소화시키기 쉬운 형태로 에너지를 직접 공급해주는 아주 현명한 방법인 셈이죠. 물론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것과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운동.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걷기, 스트레칭 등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해주세요. 둘째, 수분. 목이 마르지 않아도 의식적으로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나눠 마셔주세요. 셋째, 수면. 매일 밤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아침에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만드세요. 넷째, 마음관리. 스트레스는 기력을 갉아먹는 주범입니다. 가벼운 명상이나 좋아하는 취미 활동으로 마음의 여유를 찾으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 잘 기억해 두셨다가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 세 가지. 첫째, 기립성 저혈압. 둘째, 수면장애. 셋째, 다리 힘 빠짐.
이 신호들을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그리고 떨어진 기력을 채우는 데는 장어와 흑염소 진액이 아주 효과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며 주변에 기력이 없어 걱정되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매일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